짠! 안녕하세요. 세금요정 지니 남궁진 세무사입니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죠. 사실은 지난번에 이미 영상을 다 찍어놨었는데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번이 재촬영하게 됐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저희 가지급금에 대해서 좀 알아봤었는데요. 가지급금이라는 게 처음부터 없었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이미 발생했으면 중요한 게 바로 해결 방안이죠. 대문자 T 세무사로서 해결 방안 바로 갑니다. 첫 번째, 대표이사 급여를 통한 가지급금 해결. 급여를 통해서 가지급금을 해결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대표님들 기존에 이제 급여 얼마라도 책정해서 받고 계실 거거든요. 근데 그 금액을 조금 더 인상해서 가지급금을 변제할 목적으로 좀 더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가지급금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한데, 반면에 소득세랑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같은 보험료들이 올라가게 돼서 대표님들 부담이 아무래도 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급여 세팅은 제일 기본적인 거라서 현재 급여가 좀 낮게 책정된 경우 대표님들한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배당을 통한 가지급금 해결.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보면은 대부분 대표이사면서 본인이 주주인 경우가 많거든요. 주주면 법인 이익에 대해서 배당을 가져갈 수 있는 권리가 있죠. 배당도 좀 미리미리 분산해서 가져오게 되면 저율의 세금으로 돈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이자와 배당 소득을 합쳐서 금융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 미만일 경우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낮은 세금만 내고서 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급여와 마찬가지로 급여와 배당 이 두 가지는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지급금 회수 방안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상표권이나 특허권을 양도하는 방법. 법인 명의가 아니고 대표님 개인의 기술력으로 특허권 갖고 계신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대표님 개인이 갖고 있는 특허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한 후에 이 특허권을 법인에게 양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이 갖고 있던 특허권을 평가했더니 일억 원 정도의 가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특허권을 법인에게 팔게 되면 법인 입장에선 일억 원을 주고서 사오는 게 되거든요. 그럼 법인에서는 개인에게 줘야 될 채무가 생기는 거고 대표님 가지급금과 이 부분을 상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개인인 대표님은 내가 갖고 있던 특허권을 양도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소득세를 일부 내셔야 돼요. 특허권 같은 경우에 육십 퍼센트의 경비가 자동으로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은 나머지 사천만 원, 사십 퍼센트에 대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시면 되고요. 법인은 약 오 년간 나눠서 일억 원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개인 명의 부동산을 법인에 매각하는 방법. 대표님 개인 명의로는 재산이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부동산을 갖고 계셔서 갖고 계신 부동산을 사옥이나 아니면 공장, 아니면 직원 기숙사로 활용하고 계신 경우 있죠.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법인이 개인한테 채무가 생기는 거고 대표님이 갖고 있던 채무인 가지급금과 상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퇴직금을 통한 가지급금 정리 방법. 제가 퇴직금을 통한 방법이라고 하긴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긴 해요. 저희가 퇴직이라는 건 사실 한 번 일어나고 끝나는 거잖아요. 대표님이 실질적으로 퇴직을 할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퇴직금과 법인에 남아있는 내 가지급금, 이 두 가지를 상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지급금보다 내가 받을 퇴직금이 더 크면은 오히려 돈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반면에 가지급금이 더 크다고 하면은 내가 퇴직금을 못 받은 거 플러스 얼마를 더 변제하고서 퇴직을 최종적으로 하셔야겠죠. 여섯 번째, 자기 주식 처분을 통한 가지급금 해결. 아까 전에 배당 설명하면서 대표이사면서 주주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주주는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을 법인 자체에 되팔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자기 주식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렇게 법인으로부터 받은 주식 대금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다가 가지급금을 변제할 수가 있겠죠. 자기 주식이라는 건 취득 절차가 꼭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세무 전문가랑 상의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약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이익소각을 통한 가지급금 해결. 예전부터 가지급금 해결 방안으로 컨설팅 회사에서 많이 했던 이슈인데요. 이익 소각을 통한 가지급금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퇴직금하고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활용을 할 수는 없고요. 주식 자체가 소각되어서 사라진다는 단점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자세하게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지급금 해결 방안 일곱 가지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사실은 기대했던 것만큼 엄청 특별하고 화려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죠. 가지급금이라는 거는 처음에 이제 증가될 때부터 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천천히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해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단박에 마법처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어요. 대표님들도 오래오래 사업체를 안전하게 운영하셔야 되는 만큼 보다 합법적이고 좀 올바른 방법으로 해결하는 쪽이 좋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청우세무회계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회사 채널로 연락을 주세요. 여기까지 세금요정 지니 남궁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